저는 이제 담임 목회를 시작한 지 1년이 조금 넘었습니다. 햇병아리 담임 목사죠. 작년 10월에 부임을 해서 1년의 시간을 지나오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참 많이 경험했던 것 같습니다. 교회의 회복과 성도의 회복을 맛보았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고 성도들을 내 생명과 같이 진심으로 사랑하는 목회자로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다듬어 주셨던 시간이었습니다. 지난 시간들을 돌아보면 감사하지 아니한 것들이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의 인생이 이와 비슷하지 않습니까? 지나고 보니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우리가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해 볼 때, 우리의 지난 시간들을 되돌아볼 때 왜 힘든 일들이 없었겠습니까? 1년의 목회가 또 여러분의 삶에 왜 어려운 일들이, 왜 문제들이 없었겠습니까? 수많은 문제들이 있었고 고민도 있었고 번뇌도 있었고 신경이 곤두서고 힘이 빠지는 일들도 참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끝까지 우리가 견뎌내고 지금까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붙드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계획하신 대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믿음을 우리가 놓지 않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여러분과 저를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모든 어려움들을, 모든 시련과 고난들을 이겨내고 결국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는 우리 포항침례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뻐하시겠냐는 것이죠. 그런데 저는 이 감사 중에서도 더 위대하고 더 아름답고 더 빛이 나는 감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시간들을 돌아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고 감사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지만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시는 감사의 모습이 무엇일까 생각해 볼 때 고난 속에서 피어난 감사, 고난 중에 피어난 감사, 눈물과 한숨으로 얼룩진 우리의 인생 한복판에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감사, 그 감사의 모습이 감사의 모습 중에서도 가장 빛이 나고 아름다운 감사의 모습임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토록 아름다운 감사를 하나님께 드린 사람들이 성경에는 참 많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욥이라는 인물을 소개시켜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시는 인물이죠. 욥기서 1장 1절에 보면 그 욥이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욥기 1장 1절에 이렇게 말씀을 기록하고 있어요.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아멘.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고 완벽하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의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얼마나 대단한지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자랑하실 정도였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그는 그의 인생에서도 성공한 사람이었습니다. 양이 7,000마리, 낙타가 3,000마리, 소가 500겨리, 암나귀가 500마리, 그렇게 어마어마한 부를 축적하고 있는 대부호였습니다. 놀라시지 않는 걸 보니까 다들 집에 양 7,000마리쯤은 다 가지고 계신가 봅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는 자녀의 복도 받은 사람이었어요. 10명이나 되는 자녀가 있었고 자녀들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아버지였으며 신앙적으로나 인간적으로 늘 모범이 되는 아버지였습니다. 인간관계도 좋아서 늘 그를 생각하고 좋아해주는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정말 남부러울 것 없는 누구나 꿈꾸는 인생의 복을 모두 누리고 있었던 욥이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그에게 시험이 찾아옵니다. 그냥 시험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도 잔혹한 인생의 고통과 공포가 그를 찾아옵니다. 그 고통과 공포 속에서 욥을 더 힘들게 했던 것은 그에게 일어난 고통과 고난이 왜 일어났는지도 욥은 몰랐다는 것입니다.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을 하죠. 하루는 스바 사람들이 갑자기 나타나서 칼로 욥의 소와 나귀를 빼앗고 종들을 죽였다는 소식이 전해집니다. 그런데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다른 종이 와서는 이런 소식을 전합니다. 갑자기 불이 하늘에서 떨어져서 7,000마리나 되는 양들과 양을 치는 종들을 다 불살라 버렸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가 하고 충격에 휩싸인 욥에게 또 다른 비보가 전해집니다. 이번에는 갈대아 사람들이 갑자기 나타나서 가장 소중한 재산이었던 낙타 3,000마리를 빼앗고 낙타를 치던 종들을 모두 죽여버렸다는 것입니다. 그의 모든 소유가 하루아침에 다 사라져버렸습니다. 최고의 부자에서 최고의 거지가 되었습니다. 모든 재산을 다 잃게 되었다는 보고를 받는 사이에 또 다른 사람이 와서 이렇게 전합니다. 자녀들이 맏아들의 집에서 모두 모여서 음식을 먹고 있었는데 갑자기 불어닥친 태풍에 집이 무너져서 그 10명의 자식들이 모두 죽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여러분, 욥은 자녀들을 정말 끔찍하게 사랑했던 아버지였습니다. 자녀들의 생일이 되면 혹시 내 자녀들이 마음으로라도 범죄했을까 하여서 자녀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렸을 정도로 그렇게 자녀들을 사랑했습니다. 그런 자녀들이 한꺼번에 모두 죽어버린 것이죠. 모든 재산을 잃어버린 것도 충격이었겠지만 모든 자녀를 잃은 충격은 상상을 초월하는 고통이었을 것입니다. 거기다가 온몸에 피부병이 생기고 고통 속에 하루하루를 보내죠. 사랑하는 아내는 당신이 이래도 하나님을 믿겠느냐? 차라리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며 욥을 비난하기 시작합니다. 모든 재산과 자녀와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다 사라지고 깨어져 버렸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감사할 수 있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욥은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 감사와 찬양을 통해서 욥이 결국에 더 큰 축복을 받게 되는 것을 여러분 너무나 잘 알고 계시지요. 그렇다면 욥이 그런 끔찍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었던 이유, 그의 감사의 원동력이 도대체 어디에서 왔는가 하는 질문을 우리는 던져보아야 합니다. 막연하게 감사하십시오 라고 하면 우리가 감사할 수 있습니까? 감사할 거리가 있어야 감사하죠, 목사님. 감사할 힘도 나에게 남아있지 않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경우들도 있지 않습니까? 감사하는 삶을 살라고 하면, 그런 말을 들으면 여러분 그 감사가 저절로 나오시던가요? 아니요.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강한 존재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연약한 존재들이고 하루에도 몇 번씩 감사보다는 불평과 불만을 토해내는 그런 존재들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욥기에서는 그의 인생의 벼랑 끝에서 감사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힘과 원동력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고통 속에서 그토록 아름다운 감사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던 욥의 원동력, 욥의 동기가 무엇이었을까요? 첫 번째로 욥은 고통 속에서 예배 자리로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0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기록해요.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욥이 살았던 시대, 그 시대 사람들은 가장 참담하고 슬픈 일을 당하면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었습니다. 지금 욥은 자신의 참담한 상황을 그렇게 표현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참담함을 가지고 어디로 나아가느냐 하는 것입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인생을 살다가 모든 희망이 사라져버린 그 상황에서 극단적인 선택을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욥은 달랐습니다. 욥은 땅에 엎드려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예배라는 말의 원래 의미는 엎드려 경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배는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서 하나님께 엎드려서 그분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것입니다. 내가 피조물됨을 인정하고 조물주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분의 거룩한 영광 앞에 엎드리는 것이 예배인 것이죠. 슬픔의 자리에서 인생의 밤을 만난 욥이 좌절하지 않고 예배의 자리로 나아갔을 때 그는 최고의 감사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습니다. 누구나 하나님을 원망하고 저주할 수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욥은 하나님을 향한 원망이 아니라 오늘 본문 21절의 말씀처럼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그렇게 고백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우리 인생에서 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이 인생에서 고난의 때를 만나고 눈물의 때를 만나게 됩니다. 그렇게 참담한 우리의 모습을 가지고 여러분, 우리는 어디로 나아가야 할까요? 혹시 골방에서 눈물만 흘리고 계시지 않으신가요? 다른 해결책들을 찾아서 나의 지혜와 생각들로 그 문제들 앞에 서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 속에서 감사는커녕 삶에 대한 비관과 원망만 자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네, 그 자리에서 감사하는 건 정말 힘든 일입니다. 그러나 그 참담함 속에서 감사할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원동력이 어디에서부터 비롯되었는지 욥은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죠. 예배의 자리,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자리, 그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합니다. 여러분, 예배는 우리의 생명입니다. 예배가 없으면 우리의 인생은 이 세상 사람들과 전혀 다를 바 없는 결국 심판으로 끝이 나는 인생이 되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지막 피난처가 이 예배의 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목사님, 힘이 들어서 예배에 못 나가겠습니다. 피곤해서 예배에 갈 수가 없습니다. 예배할 마음이 생기지 않아서 예배에 갈 수가 없다. 이것이 아니라 그렇게 고통과 침체의 자리에서 우리가 다시 회복되고 살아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고통 속에서 정말 아름다운 감사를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 이 예배에서부터 나오는 것임을 믿으시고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배 자리로 나오십시오. 무슨 일이 있어도 이 예배만은 나의 생명을 다해 지켜내셔야 합니다. 목사님을 통해서 들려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위로와 지혜를 주실 것입니다. 찬양을 통해 우리는 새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기도의 자리를 통해서 우리의 고통을 깊이 공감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하나님께 가장 아름다운 감사를 드릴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포항침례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 아름다운 감사의 주인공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욥이 고통 속에서 그토록 아름다운 감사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던 원동력은 욥은 고통 속에서 입술로 범죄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2절 말씀에 보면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여러분, 이 구절에서 이 모든 일은 욥이 당한 모든 고난을 말합니다. 사실 아무리 신앙이 좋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을 다 수긍하고 따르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의 본성이 그렇습니다. 마음에 들지 않으면 토를 달고 따지는 습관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욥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실수가 없으심을 인정했습니다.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기에 하나님을 향하여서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큰 슬픔을 당해도 욥은 입술로 범죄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그의 아내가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고 저주의 말을 퍼부었을 때도 욥은 입술로 범죄하지 않았습니다. 욥이 뭐라고 고백할까요? 욥기 2장 10절에 보면 욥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여러분, 욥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욥의 아내는 고난 가운데 넘어졌지만 욥은 넘어지지 않았습니다. 욥의 아내는 변하였지만 욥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얼마든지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할 수 있는 상황이었음에도 그는 입술로 범죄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고난이 닥쳐오고 생각지도 않고 감당할 수 없는 고통이 다가왔을 때 제일 먼저 우리의 입술로 범죄를 저지릅니다. 나도 모르게 입을 열어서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하나님, 왜 하필 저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야 합니까?
왜 우리 가정에 이런 일을 겪어야 합니까? 제가 무엇을 그렇게 잘못했습니까? 그래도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 어떻게 저에게 이러실 수 있습니까? 나도 모르게 나의 입술로 하나님을 향한 불신의 말들을 내뱉는 죄를 저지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뿐일까요? 우리의 고통의 문제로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얼마나 많이 입술로 범죄하고 있습니까? 그 입에서 원망과 질타와 저주의 말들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받은 은혜를 다 까먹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 속에서 감사가 점점 사라져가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잠언 21장 23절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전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삶 가운데 욥과 같은 고통과 고난이 다가왔을 때 우리의 입과 혀를 지키는 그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입술로 범죄하지 않는 그 믿음의 행위가 우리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전해주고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아름다운 감사를 드릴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줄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포항침례교회 성도 여러분, 추수감사절이 다가오고 있죠. 지금까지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최고의 감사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그 감사의 자리가 형통과 잘되어짐의 자리든 고통과 아픔과 눈물과 한숨으로 얼룩진 자리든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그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의 인생을 가장 잘 아시고 그분의 섭리와 그 뜻대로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인정하며 감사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며 그 어떤 감사보다 아름답고 빛이 나는 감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도전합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이 예배의 자리를 생명과 같이 지켜내고 우리의 입과 혀로 범죄하지 않기로 결단하며 그 결단을 우리의 삶으로 살아낼 때 우리의 믿음의 고백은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아름답고 빛이 나는 감사의 고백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이토록 아름답고 빛이 나는 감사의 고백을 드리는 사랑하는 포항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의 걸음걸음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